Auto tech engineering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하고 흥미로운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 볼보 모터홈 2026 에디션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여행의 개념 자체를 바꾸는 혁신적인 작품입니다. 스웨덴의 정밀한 엔지니어링, 첨단 기술, 그리고 친환경적인 설계가 결합된 이 차량은 도로 위에서 즐기는 럭셔리 아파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안전, 혁신, 내구성으로 유명한 볼보가 이번에는 여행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를 선보인 것입니다. 첫눈에 보이는 외관 디자인은 강렬합니다. 볼보 특유의 스칸디나비아식 미니멀리즘과 유려한 공기역학적 실루엣이 결합되어 단순히 멋지기만 한 것이 아니라 주행 시 공기 저항을 줄여 연비 효율까지 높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볼보의 시그니처인 토르의 망치, Thor's Hammer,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며 매끈한 곡선과 flush mount window는 최신 럭셔리 SUV 못지않은 현대적인 감각을 보여줍니다. 견고한 볼보 heavy-duty 섀시 위에 제작되어 고속도로든 산악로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대형 차량임에도 부드럽고 정숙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된 강력한 토크를 제공하는 터보 디젤 하이브리드, 두 번째는 1회 충전으로 최대 500km 주행이 가능한 차세대 배터리를 장착한 순수전기 모델입니다. 전기 모델은 20%에서 80%까지 약 1시간 이내에 급속 충전이 가능해 친환경 여행을 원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2025 볼보 모터홈 2026은 차량이 아니라 고급 아파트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스칸디나비아 디자인 철학이 살아있는 인테리어는 세심한 디테일과 프리미엄 소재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 지속 가능한 원목 마감, 그리고 파노라마 창문이 만들어내는 개방감이 돋보입니다. 거실 공간은 버튼 하나로 라운지, 다이닝 공간, 침실로 변환이 가능하며 주방에는 인덕션, 스마트 냉장고, 내장 커피머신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스파 같은 욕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rainfall 샤워기, 바닥 난방, 물재활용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 사치로 느껴질 정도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침실에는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적용된 퀸 사이즈 침대, 개별 온도 조절 장치, 암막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어 어디서든 안락한 숙면이 가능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인상적입니다. 차량과 조명, 온도, 엔터테인먼트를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홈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스마트폰 앱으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볼보의 자랑인 안전 사양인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360도 카메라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있어 대형 모터홈 운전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2025 볼보 모터홈 2026은 단순히 목적지로 가는 수단이 아니라 여행 그 자체를 즐기게 해주는 동반자입니다. 전국 일주, 한적한 자연 속 캠핑, 가족과의 주말 여행까지 집과 같은 편안함을 유지하면서도 어디든 갈 수 있는 자유를 제공합니다.
볼보가 제시하는 미래의 road trip은 안전하고 지속 가능하며 호화롭고 현대 여행자의 니즈를 완벽하게 반영한 모습입니다.